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소세지와 똑같은 맛이 나지만 그냥 모양만 다른 그런 형태. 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도 그지 같은 흑우 리뷰 시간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건 뭐냐? 무빙마운틴에서 나온 무려 버섯으로 만든 고기다 이 말이야. 종류가 4개나 있어요. 하나는 간고기, 소세지, 소세지 패티, 그러니까 이런 그 있잖아요. 그 아침 메뉴에 들어가는 거 있죠. 맥도날드에 나오는 맥모닝 이런 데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는 버거 패티, 이렇게 4개입니다. 샥! 4개나 있기 때문에 빨리 조리를 해야겠죠. 자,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하라고 써있냐면은 얼은 상태에서 하라고 해야 됩니다. 해동 없이. 그리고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중불로 12분을 조리해 줘야 돼요. 빠르게 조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겠죠. 굉장히 느긋느긋한 마음으로 천천히 12분 동안 해줘야 된답니다. 왜냐하면 얘는 케어를 많이 해줘야 되나 봐요. 누가 이제 12분 동안 이거를 굽는 거를 기다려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좀 충분하지 않은 것 같죠? 기름을 충분히 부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버섯으로 만든 고기인데 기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걸 보고 아무리 생각해도요, 비건식이 효율성이 엄청 떨어져. 그러니까 이거 맛있게 먹으려면 좀 비싼 제품을 사야 돼가지고 비건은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버섯을 먹으면 안 되냐고요? 그거는 제가 계속 주장하던 바이기 때문에 버섯으로 만든 고기를 먹을 바에야 버섯을 먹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에 있는 녀석은 소시지 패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햄버거 패티, 그리고 이 녀석은 소세지입니다. 그리고 하나 남은 것이 바로 이 다진 고기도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다진 고기는 매우 이상하게 생겼네요. 근데 뭐 다진 고기가 다 이렇게 생겼죠, 그죠? 비건이랑 고기랑 칼로리 차이가 있냐고요? 잠시 그러면 뒤집은 사이에 이 녀석들의 칼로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요 소세지 패티 같은 경우는 칼로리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칼로리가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제가 이제 또 주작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디에도 칼로리가 없고, 옆면에도 없고, 반대쪽 면에도 없고, 뒷면에도 없다. 어디에도 칼로리가 없다. What is this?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만들었냐면은 존쿡 델리미트를 가지고 있는 S푸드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아마 여러분이 그 파리바게뜨에서 사시는 육고기가 들어간 제품, 뭐 소세지빵, 핫도그빵 이런 거에 들어가는 거를 전부 다 여기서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육가공 쪽에서는 보장된 맛이라고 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만든 버섯을 이용해 가지고 만든 그거라는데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그게 있잖아요. 이 회사에 대한 브랜드 신뢰. 그래서 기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맛이 없으면 좀 낭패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다 된 것 같네요. 이렇게 했는데 절반을 잘랐는데 속이 안 익어져 있으면 여러분은 좋겠죠? 나는 좋지 않고. 이거는 뭔가 숫자를 형상화한 것 같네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소시지로 가자고요? 좋았습니다. 소시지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시지부터 가겠습니다. 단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톱밥고기. 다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놓쳤기 때문에 도망갔습니다.
SM 뽀득 맛 전혀 안 납니다. 요상한 향이 납니다. 어디서 나는 요상한 향일까요? 한약재 같은 그런 뭔가 그런 냄새가 나는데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요. 표고버섯 맛 아니냐고? 그 향인가? 너무 뭔가 이상한 향이 나는데 너무? Fennel seed 향 같은 게 나는데 무튼 맛있는 향은 아닙니다. Fennel을 모르죠, 여러분. 그만큼 이국적인 향이라는 거지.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이 소세지는 솔직히 못 먹겠어요. 그렇게 즐겨 먹을 만한 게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진 고기를 좀 먹어보도록 하죠. 이 다진 고기에는 소세지에서 나는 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세지 안에 들어가 있는 뭔가의 향신료인가 봐요. 여기에는 그 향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비건 고기 굉장히 많이 먹어봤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엄청 극찬한 제품 있었죠? 거기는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게 더 맛있어요. 농심 거를 약간 A tier라고 보면은 요거는 한 C tier. 저는 아직 S를 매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약간 고기에 흡사한 건 못 먹어봤어요. 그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제 입맛에는 개인적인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뭉쳐놓은 것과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 이 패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기본적으로 별 차이가 없는데 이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왠 줄 아세요? 이게 더 잘 튀겨졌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이 이게 훨씬 더 높아가지고 더 많은 기름을 머금고, 그래서 기름의 고소한 맛이 더 강력하다. 더 많은 기름, 더 바삭한 튀김. 칼로리를 더 머금었다. 그렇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소세지를 분해한 거나 다름없을 것 같은 이 소세지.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거를 먹었는데 소세지에서 나오는 그 이상한 향이 나면은 저의 추론이 맞다는 얘기죠. 지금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소세지와 똑같은 맛이 나지만 그냥 모양만 다른 그런 형태. 이야발. 이 소세지에서는 이상한 향이 나요. 이 향을 정확히 제가 특정할 수가 없나 봐요. 요리사의 기능적인 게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뭔 향인지 모르겠어요. 자비스한테 먹여보고 싶은데 좀 전에 나갔습니다. 리뷰를 하는 걸 눈치채고 호다닥 나갔어요. 좀 전에. 눈치가 빠르다. 슬프다 진짜. 배가 고픈데 뭘 좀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건 그냥 제가 요새 먹는 식단이에요. 식단. 맛없는 식단만 먹고 있어요. 340kcal짜리입니다. 쌀과 곤약이 섞여져 있는. 요즘 이런 걸 먹고 스피닝을 다니고 있죠.
오늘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스피닝을 하는 곳이 굉장히 인기가 핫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동네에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라 가지고 전부 다 모든 기계가 2.5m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원래 30 몇 명이 들을 수 있는 수업을 지금 13명밖에 못 들어요. 등록을 하기가 빡빡합니다. 치열해요. 그래서 10시 수업에 등록을 하려면 9시 15분부터 줄을 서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걸 하려고 갔는데 제가 조금 아침에 늦게 일어나 가지고 9시 20분쯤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을 적어야 된단 말이에요. 한 자리밖에 없는 거야. 그 한 자리가 어디냐면은 강사님 바로 앞자리야. 누구보다도 부담스러운 자리란 말이에요. 약간 강사님급으로 해야 들어갈 수 있는 자리야. 그래서 다들 거기다가 이름을 안 쓴 거야. 다 거기 들어가면은 주목을 받는 걸 아니까 다들 그 자리만 피해가지고 다 이름 쓴 거야. 왜냐면 모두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갈 수밖에 없는 데거든. 거기서 막 허우적거리면은 야, 저 새끼 저기 서 있냐 약간 그럴 수 있다고. 거기다가 등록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도 스피닝을 엄청 못하는데 오늘 클래스 중에 제가 에이스더군요. 왜냐면 저는 예전에 그 인천 살 때 스피닝을 한 6개월 정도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이미 저는 율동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가 그 제가 살고 있는 데가 스피닝 자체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다 이제 스리니가 많아. 스리니. 그래서 율동이 되게 가벼운 게 많아. 그러니까 원래는 막 이렇게 Z자로 꺾어야 되는데 이걸 그냥 앉았다 일어서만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쉬운 버전으로 바꾸셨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경력 있는 신입의 느낌을 오늘 약간 느낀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비건식 리뷰는 왜 하냐고? 여러분이 궁금해할까봐 하는 겁니다. 버섯으로 만든 고기라니 어떤 맛일까? 고기보다 맛이 없어요. 이것이 결론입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